올라간 궤적대로 뒤에서 내려온다. 뒤에서 클럽이 따라온다는 느낌. 그래서 골프 스윙은 오른쪽에서 올려서 오른쪽에서 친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이번 시간에 이제 측면에서 볼 때 기준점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 측면에서 볼 때 기준점은요, 제가 셋업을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그립 끝을 기준으로요, 여기가 이제 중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준점을 선을 하나 그으면요, 여기가 뒤, 여기가 앞이 되겠죠. 자, 요 기준점을요, 요 샤프트 그립 끝이 기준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선을 하나 그으면 뒤 앞이 돼요. 기준점에서. 그러면 제가 어드레스를 딱 하면 백스윙 갈 때 몸 앞에 있던 클럽 헤드가 테이크백 지나서 코킹을 하면서 하프스윙 단계로 넘어갈 때, 이 지점을 지나 넘어갈 때 헤드가 어디로 갔어요? 아까 그립 끝에 기준점 뒤에 가 있죠. 그러면 앞에 있던 클럽이 테이크백하고 백스윙하면 뒤로 넘어갔단 말이에요. 그러면 저 헤드는 당연히 제 몸 뒤에서 따라 들어와서 뒤에서 오다 다시 목표선에 걸리고 공을 때리고 나가야 정상이죠. 그러면 스윙의 원으로 따지면 앞에 있던 헤드가 뒤로 갔으면 다시 뒤에서 들어와서 공을 치고 나가야 정상적인 임팩을 만들어내는데, 많은 분들이 오류를 나타내시는 게요, 앞에 있던 게 뒤로 갔던 게 공을 치려고 자꾸 이렇게 앞으로 튀어나가죠. 그래서 그립이 공을 치러 나가요. 그러면 헤드가 지금 위에서부터 앞으로 튀어나갔으니까 맞춰야 되니까 당연히 엎어치는 스윙을 만들고요. 뒤에 있던 채를 더 띄우려고 뒤로 제끼면 어떻게 되겠어요? 열려서 생크가 나는 오류 동작을 만들어내십니다. 기준점만 딱 잡으세요. 그립 끝을 기준으로 선을 하나 긋고요. 앞에 있던 헤드가 뒤로 갔다 뒤에서 내려온다는 느낌만 갖고 뒤에서 때린다는 생각만 갖고 치세요. 앞뒤 기준만 생각을 하세요. 측면에서 볼 때. 측면에서 볼 때는 앞뒤 기준만 생각하시고 앞에 있던 클럽 헤드가 뒤로 갔으니까 뒤에서만 쳐준다는 느낌으로 치세요. 그러면 이 엎어치거나 캐스팅되는 현상도 많이 고정이 될 거고요. 클럽 헤드가 뒤에서 뒤에서 따라온다고 생각하시면 코킹 위치에서 공이 정타로 맞으실 겁니다. 자, 수평으로 생각해도요. 앞에 있던 클럽이 여기를 기준점으로 보면요, 앞에서 뒤로 넘어가죠. 회전을 하면. 그러면 당연히 제가 얘를 뒤에서 이렇게 끌고 와야 이쪽을 강하게 때리는데 뒤에 간 클럽을 앞으로 내밀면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엎어치는 스윙이 되죠. 또는 뒤로 간 클럽을 일부러 더 이렇게 제끼는 순간 퍼올리는 스윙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준점, 앞에서 볼 땐 볼을 기준으로 오른쪽 왼쪽으로 나눠서 오른쪽에서 올려서 오른쪽으로 치는 거고, 측면에서 볼 때는 요 그립 끝을 기준으로 앞뒤를 나누셔서 앞에 있던 클럽이 내 몸 뒤로 갔으니까 당연히 뒤에서 따라와서 공을 히팅하고 나가줘야 올바른 릴리스, 올바른 임팩을 만들어내실 거예요. 그립 끝을 기준점으로 나눠서요. 앞뒤에 있던 클럽, 앞에 있던 클럽이 백스윙이란 동작으로 뒤로 갔으니까 뒤에서만 때리고 나간다는 느낌만 가지시면 볼은 맞아 나가실 거예요. 요 기준점만 알고 볼을 좀 치시면 누구나 볼을 좀 더 쉽게 엎어치거나 들어치는 스윙 교정이 될 테니까요. 자연스럽게 생각하세요. 그냥 아, 내가 클럽 헤드가 몸 앞에 있던 게 뒤로 갔으니까 뒤에서 갖고 들어와 때려야지라는 느낌만 가지시면 프로처럼 이렇게 뒤쪽에서 때리고 나가는 스윙도 만들어 주실 거예요. 정면에선 오른쪽에서 스윙을 끝내고 측면에서 볼 땐 앞뒤로 나눠서 뒤에서 헤드가 들어와 때린다는 느낌만, 앞뒤에서요. 뒤라고 해서 이건 아니에요. 제낀 거죠. 올라간 궤적대로 뒤에서 내려온다. 뒤에서 클럽이 따라온다는 느낌만 갖고 치시면 캐스팅 현상이라든가 공을 정타를 못 맞히시는 분들도 공을 좀 정확하게 맞춰내는 스윙으로 바뀌실 겁니다. 자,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립니다.